속초에 계속 살고 싶으면 일 계속 해서 좋다. 그렇지만 너희들도 집이 속초니까 어? 진짜 살고 싶으면 니네 맘대로 한번 해봐라. 그런 식으로 폭력을 받게, 협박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불의를 응징하고 정의와 진리를 고추 세우려는 학생들은 마침내 갖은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참 진리의 대장정을 시작하였다. 그것이 바로 이 학원에서 최초로 결성되어진 학생들의 자랑찬 자주적 결집체 동우학원 민주실천위원회의 결성. 이어 팔십구 년 사월 십이일 위 단체 출범식 이후 십 일간에 걸친 학원 자주화 투쟁으로 폭발하였다. 그것은 이 동우전문대학을 기억하고 있는 모든 이에게는 한마디로 놀라운 충격이었으며 지각변동과도 같은 분노와 환희의 함성이었다. 학생과 측이 주도 학생들에게 끊임없이 들이대었던 제적의 협박을 딛고 일어선 동전의 학생들은 시간이 흘러갈수록 더욱 많은 인파로 늘어났으며 마침내 저절로 전재욱 학장의 퇴진을 소리 높이 외쳤다. 그리고 그러한 함성은 학원의 자주화를 위한 끊임없는 노래로 울려 퍼졌다. 전재욱 재단의 일 인 독점 운영에서 우리 모두의 학원으로 부당한 대우에서 정당한 권리를 쟁취하고자 하는 함성으로, 그리하여 마침내 사천 동우인의 삶의 공동체, 생활의 공동체가 이룩되는 자주학원 건설이었다. 더불어 오욕과 굴절의 세월로 점철된 이 학원의 근본적 변혁을 요구하는 투쟁이었으며 부끄러운 모교에서 자랑스러운 우리의 모교로 나아가는 애틋한 학원사랑 정신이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 모두의 여망인 자주학원 건설의 길은 너무도 험난하였다. 경험의 부족과 학교 당국의 집요한 탄압 끝에 팔십구 년 학원 자주화 투쟁은 결국 패배하였다. 하지만 학원의 자주화를 염원하는 학생들의 드높은 결의마저 쓰러진 것은 아니었다. 그리고 이어진 학원 당국의 보복적 조치로 인해 학원 내 민주세력은 동민위 위원장의 제적을 시작으로 수많은 희생을 감수해내어야 했다. 그러나 연이은 탄압에도 굽힘없이 전재욱 재단의 본질을 폭로하며 투쟁하자 마침내 학원 당국은 단지 보고된 시간보다 삼십 분 먼저 공연을 하였다는 이유만으로 동아리 학생 팔 인을 무더기 제적시키는 악수를 두고 말았다. 분노한 학생들은 팔십구 년 이 학기 기말고사를 전면 거부하고 학장실을 점거하는 투쟁으로 이어졌으며 이러한 학생들의 강력한 반발에 직면한 학원 당국은 팔 인 제적 조치를 단 하루 만에 철회하지 않을 수 없었다.
단결의 힘으로 쟁취된, 그래서 더욱 자랑스럽게 여겨졌던 이 기말고사 거부투쟁은 팔십구 년을 재학 중이던 학생들에게 있어 참으로 귀중한 승리의 경험이었다. 그러한 투쟁 속에서 용기를 얻은 학생들은 그동안 학원 당국과 결탁 내지는 묵인 방조하며 학원의 민주적 발전에 반동적인 행태만을 보여왔던 기존의 어영 총학생회를 극복하고 참다운 총학생회를 건설하고자 제일 대 자주총학생회 건설의 힘으로 뭉쳤다. 바로 이때 제일 대 자주총학생회 학생회장 후보로 출마한 이가 바로 당시 동우학원 민주실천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였던 김용갑 씨였다. 그러나 이러한 학생들의 의지는 결코 순탄하게 진행되지 못했다. 자주총학생회를 건설하기 위한 투쟁은 학원의 곳곳에서 학생과 측이 고용한 폭력배에 의해 무참히 테러당했으며 납치, 감금, 협박으로 점철되었다. 그들의 폭력은 단순한 주먹과 발길질이 아니었다. 낫, 쇠파이프, 각목, 손도끼, 심지어는 일본의 사무라이나 가지고 다니는 일본도가 등장하는 살인적 폭력이었으며 사시미 칼에 시퍼런 광채가 번뜩이는 야만적인 살인극이었다. 이렇듯 잔혹한 폭력의 소용돌이 속에서 치루어진 동우전문대학의 제오 대 총학생회 선거는 마침내 이 학원의 민주화와 자주화를 염원하는 학생들이 당당한 압승으로 귀결되었다. 최초의 자주총학생회 기치를 들고 출마한 김용갑, 김은숙 후보의 승리였던 것이다. 이 당시 선거에 함께하였던 한 학우의 말을 들어보자.